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여러분, 이제 몇 시간 후면 드디어 우리의 임영웅식 반짝반짝 빛나는 삶의 리얼리티를 만나게 되는데요. 어젯밤부터 설레는 마음에 잠을 이루지 못한 야그톡입니다. 야그톡이 어젯밤 밤새 눈이 말똥말똥거리면서 뒤척이다 삼시세끼를 어떻게 보는 것이 더 즐겁고 행복할까 머리를 쥐어짜봤어요. 물론 야성미 가득하고 모든 일에 자연스럽게 뚝딱뚝딱 듬직한 바깥 양반 스타일의 유해진의 정겹고 소탈하면서도 깊이 있는 언어의 유희를 관심 있게 살펴보는 것도 참 흥미롭고 즐거운 일이고요. 목소리는 묵직하지만 군시렁대장의 손맛 좋은 잔소리쟁이 안주인 스타일의 차승원의 대충 눈짐작 손짐작으로 뚝딱 뚝딱 한상 푸짐하게 차려내는 식욕 돋궈주는 맛깔스런 밥상을 바라보다가 야식이 땡길지도 모르니깐요. 미리 부담스럽지 않은 간식 한 상 차려놓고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보고 싶고 이쁘고 귀여운 우리의 국민아들 임영웅의 활약을 눈여겨보면서 힐링하시고 비타민 먹는 기분으로 정서적 보약을 드시는 시간으로 누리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 히어로의 손이 얼마나 고운지 섬섬옥수의 심미적 아름다움에 취해보기도 하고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정다운 음색에 푹 빠져 귀호강도 하시고요. 삼촌뻘 아저씨들과 세대의 거리감 일도 없게 상황 속에 녹아드는 우리의 영웅의 공감 능력과 배려하는 태도와 빛나는 에너지를 부어넣는 상황의 감미료가 되는 재치 만점의 사랑스러운 막내 아들 스타일의 임영웅 매력에 흠뻑 빠지다 보면 어느새 삼시세끼 방영 두 시간이 훌쩍 끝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십일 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과 밤 열한 시에도 재방송이 바로 연속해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보고 또 봐도 기분 좋고 행복해지는 가수 임영웅의 삼시세끼 마음껏 보시기로 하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